쳤습니다. 유격수, 유격수, 김진영 선수 가까운 베이스 이 루 아웃. 야, 쓰리아웃 교대. 자, 깔끔한 수비. 좋습니다.
야, 꿈나무 다 올라와봐.
자, 십일 대 삼. 현재 스코어 십일 대 삼, 이 회 말 공격 시작합니다.
그거까지 보고 화장실 가는 거야.
호지 이 타점 쪽으로 저 치고. 자, 야놀 꿈나무, 예, 이 회 말 공격 시작합니다. 현재 스코어 십일 대 삼으로, 예, 앞서고 있습니다. 자, 첫 타석은 김동혁 선수, 칠 번 타자 김동혁 선수 타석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어우, 어우, 머리 맞았습니다. 어우, 김동혁 선수 머리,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냥 씩씩하게 또 뛰어갑니다. 자, 김동혁 선수, 아, 다행입니다. 역시 그래도 안전장구로 차고 있어서 좀 울려가지고 좀 통증이 있을 수 있는데, 예, 그냥, 예, 아픈 척 안 하고 잘 뛰어갔습니다. 아마 창피해서 그랬을 수도 있습니다. 자, 최호진 선수. 자, 첫 타자 일단 진루하였고, 김동혁 선수. 자, 바로 뜁니다. 뛰어 제낍니다. 아, 아, 최호진 선수. 아, 두 타자 연속 맞췄습니다. 두 타자 연속 맞췄습니다. 아, 예. 자, 아산 투수 두 타자 연속 데드볼로, 예, 김동혁 선수, 최호진 선수 모두 진루하였습니다. 자, 구 번 타자 문예한 선수 타석입니다. 지금 심판이 제구가 좀 흔들리는 모습 때문에, 예, 다시 한번, 예, 체크 투구, 예, 시켜보고 있습니다. 자, 최호진, 아, 저기, 이제 구 번 타자, 무사 일, 이루 문예한 선수 타석, 첫 타석에서 안타를 쳤습니다. 뜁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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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뜁니다. 예, 예, 더블 스틸, 더블 스틸. 최호진 선수, 김동혁 선수, 더블 스틸. 자, 무사 이, 삼 루 문예한 선수 타석입니다. 또 점수를 낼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자, 현재 스코어 십일 대 삼. 십일 대 삼. 예, 아산시 감독, 예, 타임 요청 들어왔습니다. 아, 투수 교체가 있을 예정입니다. 자, 유격수에 있는 친구가 투수 마운드로 올라가고, 예, 투수를 봤던 친구는, 예, 예, 유격수, 예, 유격수와 투수, 예, 서로 교체됐습니다. 포지션. 자, 무사 이, 삼 루. 자, 무사 이, 삼 루, 예. 점수는 십일 대 삼. 이후에도 대량 득점이 예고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주자 이, 삼 루 노아웃. 예. 자, 구 번 타자. 우리 구 번 타자 문희연 선수를 무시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문희연 선수 잘 칩니다. 자, 높았습니다. 볼. 자, 아산. 예, 볼은 빠르지만, 예, 제구는 어쩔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원볼. 초구 볼. 자, 이 구. 자, 이 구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자, 삼 구 낮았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빠졌습니다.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지금 무사 이, 삼 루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문희안 선수 타석입니다. 자, 스윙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 자, 스윙. 자, 빠른 볼에 스윙하면서 아웃됐습니다. 삼진. 자, 원아웃 이, 삼 루. 자, 일 번 타자 김진영 선수 타석입니다. 전 타석에서 큼지막한, 예, 우월 이 루타, 이 루타를 해서, 예, 이 타점 적시타를 날렸습니다. 자, 김진영 선수 타석. 자, 초구. 초구 빠졌습니다. 볼. 초구 볼. 오, 높았습니다. 투볼. 자, 파울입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자, 빠졌습니다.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높았습니다. 볼넷입니다. 자, 볼넷. 자, 원아웃 만루입니다. 원아웃 만루 신현재 선수 타석입니다. 자, 파울입니다. 자, 노볼 원 스트라이크. 이 회 말 일 사 만루 이 번 타자 신현재 선수 타석입니다. 노볼. 자, 투볼. 아. 그렇지. 아, 예. 아주 그냥, 예, 센스있게, 센스있게 홈으로 대치해서 들어갔습니다. 예. 자, 일 득점, 김동엽 선수. 자, 주자는 이 루 삼 루. 자, 십이 대 삼. 십이 대 삼. 아주 얄밉게 들어가네요. 쳤습니다. 쳤습니다. 신현 선수. 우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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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월, 중월, 중월. 놓쳤습니다. 들어가도 됩니다. 김진영 선수. 예, 홈까지 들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홈까지 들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자, 이 타점 적시타. 자, 신현재 선수 이 타점. 제, 우중간, 우중간. 우중간을 가르는, 예, 큼지막한 안타 쳤습니다. 이 타점.
홀드게임 있어?
있지. 자, 순식간에 세 명 들어오면서 십사 대 삼, 십사 대 삼으로, 예, 야놀 꿈나무가 앞서고 있습니다. 지금 아웃카운트는 원아웃, 원아웃 주자 이 루. 원아웃 맞지? 응.
정신이 없어.
자, 유경택 선수. 자, 초구 스트라이크. 아, 예. 유인구에 속았습니다. 자, 투 스트라이크. 괜찮습니다. 자. 아, 파울입니다. 파울. 신현재 선수 도루 뛰었으나, 야. 다시 신현재 선수는 이 루로 귀루하고 있습니다. 파울. 투 nothing.
자, 파울입니다. 자, 아산 투수, 예, 빠른 볼로 던지다가 이제 강타선이 나오니까, 예, 변화구 유인구 형태로, 예, 볼을, 볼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아, 스트라이크. 자, 루킹 삼진입니다. 변화구, 변화구, 예, 직구 빠른 공으로, 예, 삼진을 유인했습니다. 자, 투아웃 주자 이 루 김성재 선수 타석입니다. 연타석 홈런 치나요? 아, 뱃 나갔습니다. 투 스트라이크. 빠졌습니다. 신예재 선수 삼 루까지, 삼 루까지 편안하게, 예, 진루했습니다. 자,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아웃 주자 삼 루. 현재 스코어 십사 대 삼으로 야놀 꿈나무가 앞서고 있습니다. 자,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자, 아산 투수, 예, 볼 조절하고 있습니다. 어우, 높았습니다. 베이스 볼. 아, 베이스 볼이군요. 자, 김성재 선수. 아, 맞았군요. 예, 몸에 살짝 맞는 볼로 출루했습니다. 자, 투아웃 주자 일, 삼 루. 김보원 선수 타석입니다. 김성재 선수 타이밍 뺐고, 타이밍 뺐고, 쳤습니다. 김보원 선수 우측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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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측에 큽니다. 아, 예. 아, 중견수, 중견수 플라이로 아웃됐습니다. 자, 거의 홈런성 타구를 쳤, 쳤는데, 예, 중견수, 깊숙이 수비하는 중견수가 플라이아웃 잡았습니다. 예, 잘했습니다.
십사 대 삼입니다.
예, 십사 대 삼. 자, 이 회 말 공격까지 끝났습니다. 야놀 꿈나무가 십사 대 삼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자, 투수 교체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보원이. 자, 수비 포지션 좀 조정이 좀 있습니다. 자, 투수는 김보원 선수. 자, 그리고 신현재 선수는 삼 루수로, 그리고 삼 루에 있던 문예한 선수 좌익수, 좌익에 있었던 김동혁 선수 중견수, 예, 우익수 최효진, 예, 이루수 유경태, 유격수 김진영, 일루 김정훈, 포수 김성재, 예, 요렇게 조정되었습니다.
아까 많이 놀라셨죠?
예?
아까 많이 놀라셨죠, 동혁이?
공? 아, 아, 괜찮은가요?
어.
괜찮아요. <laughs>
아, 동혁이 아까 홈 들어왔는데 진짜 <laughs> 신기하더라.
얄밉게 들어가지.
예.
상대팀에서 보면.
우리, 우리는 보니까 정말 흐뭇한데 저쪽 부모님들 보시기에는 얄밉겠더라. 얄미울 정도로 잘하더라.
심하게 가려야 되지.
음.
내려.
괜찮아. 심한 정도는 아니다. 이게 열이 많이 받으면 꺼지는 경우가 많아. 이따 새싹도 바로 촬영을 해야 돼서.
시청자 몇 명이요?
열한 명. 자, 김보원 선수. 자, 아산시 삼 회초 공격 시작합니다. 자, 초구. 초구 낮은 볼, 볼입니다. 원볼, 노 스트라이크. 자, 우리 김보원 선수 아주 외야에서 아주 멋진 호수, 멋진 플레이를 어저께 해주었습니다. 자, 유인구. 자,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좋습니다. 우리 김보원 선수 어깨 굉장히 좋습니다. 자, 높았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볼, 원 스트라이크. 자, 스트라이크 꽉 꽂히는 좋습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오, 오, 맞을 뻔했습니다. 자, 아, 저 촬영하는 쪽으로 공이 날라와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 저 볼이군요. 스트라이크 주지 않고 있습니다. 자, 스윙 삼진입니다. 첫 타자 삼진. 첫 타자 삼진. 자, 김보은 선수 첫 타자 삼진으로 막았습니다. 자, 원아웃. 자, 삼 회 초 아산시 공격 그대로 진행이 되고 스코어 십사 대 삼. 자, 원아웃. 자, 파울입니다. 초구 파울. 원 스트라이크. 자, 이 구. 자, 이거 볼입니다. 자, 원볼 원 스트라이크. 자, 살짝 낮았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우측에, 우측에. 오, 볼. 아, 관중 쪽으로. 어, 다행입니다. 예, 사람 맞을 뻔했으나, 예, 어른이 막아주셨습니다. 자, 투볼 투 스트라이크. 자, 삼진입니다. 두 타자 연속 삼진. 김보은 선수 아주 좋습니다. 자, 김보은 선수. 자, 투아웃입니다. 자, 낮았습니다. 초구 볼. 원볼 노 스트라이크. 제 이 구. 이 구 쳤습니다. 파울, 파울, 파울볼입니다. 파울볼. 예, 파울볼입니다.
쳤습니다. 쳤습니다. 중견수 앞에, 중견수 앞에. 자, 중견수 앞에 안타. 괜찮습니다. 예, 중견수 앞에 안타. 자, 투아웃 주자 일 루. 자, 주자 일 루. 어우, 파울입니다. 심판 맞았는데, 아, 심판, 심판 마스크에 맞았는데 충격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원 스트라이크, 주자 일 루. 아웃카운트 투아웃입니다. 노볼 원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자, 좌익수 앞에 좌익수, 문희한 선수, 어, 발로 차고, 자, 김동현 선수, 삼, 야, 자, 잡았습니다. 이제 괜찮습니다. 이제 한 베이스씩 진루하였고, 예. 자, 이, 사, 일, 이 루. 자, 아산시도 타격이 약한 팀은 아닙니다. 타격이 약한 팀은 아닙니다. 자, 이, 사, 일, 이 루. 자, 바깥쪽 빠진 볼, 초구 볼. 쳤습니다. 자, 아, 투삽, 땅볼, 아웃입니다. 깔끔하게 점수 내주지 않고 쓰리아웃 공수교대. 자, 경기 끝났습니다. 삼 회 초 공격까지 마무리하고 십사 대 삼으로 콜드게임으로 야놀 꿈나무가 아산시 상대로 승리하였습니다. 여기서 야놀 꿈나무 경기는 바로 마치도록 하고 바로 이어서 야놀 새싹과 인제대회 우승팀이었던 케이티위즈, 우리가 사 강에서 예, 아깝게 예, 졌었던 케이티위즈와 아주 중요한 경기를 할 예정입니다. 이후에도 시청, 많은 시청 바랍니다. 여기서 꿈나무 경기 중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선 경기 삼 승 전승으로 결선 진출합니다. 자, 고맙습니다.
우산 챙겨.